자, 도트딜. <laughs> 평타 안 때렸는데 사라지는데? 도트딜에 처형시키기. 자, 오늘은 요새 재밌는 챔으로 탑가기 컨텐츠 하고 있어서 좀 다른 챔피언들 영상이 많이 올라갔는데 오늘은 rengar를 해볼 겁니다. 이게 피비 서버에 신템들이 많이 나왔더라고? 렝가 전용템이 나왔어요. 윤탈 야생화살이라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또 이 rengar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안 해볼 수가 없겠죠. 훈련 모드에서 먼저 설명드리고 인게임에서 맛 봐볼게요. 이 윤탈 야생화살 렝가입니다. 이게 하위템이 좀 심플하긴 하죠? 근데 하위템만 봤을 땐 솔직히 너무 구려 보여. rengar랑 너무 안 어울리긴 해요. 근데 이제 좀 그나마 다행인 건 이 절정의 화살 하위템이 좀 바뀌어서 공속 옵션이 사라졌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쓸만할 것 같아. 치명타 공격이 이 초 동안 육십육의 추가 피해를 입힙니다. 치명타 공격에 추뎀이 들어가는 느낌인데 이제 거기다가 자, 이렇게 치명타가 터지면은 도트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치명타가 터지면 도트딜이 들어가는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설명란에는 안 나와 있긴 한데 약간 점화같이 도트딜이 들어가. 이렇게 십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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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네 번 터집니다. 이게 rengar랑 전용템인 게 뭐냐면은 렝가 Q는 무조건 치명타가 터져요. 첫 번째 공격은 치명타로 적중해 피해를 입힙니다. 렝가 Q가 무조건 치명타라서 렝가 Q 맞추면은 치감 없는 점화가 들어가는 거야. <laughs> 이 딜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더라고. 자, 이게 풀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오, 사십, 사십씩 네 번 터지네요. 오. 근데 초반에도 십육이라 의미 있긴 해. 진짜 약간 미니 점화야, 미니 점화. 어쨌든 이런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이 tooltip에도 적혀있어요. 사냥꾼에게서 사냥꾼에게로 넘어가 계속해서 적을 쓰러뜨렸습니다. rengar의 별명이 또 사냥꾼이거든. 렝가, 샤코 이런 챔피언들한테 좀 좋지 않을까. 벌써 재밌을 것 같죠? 자, 그리고 다음 이번에 신발이 새로 생겼어요. 이 공생형 밑창이라고 하나 생겼는데 이게 무슨 신발이냐면은 강화 기한으로 바뀝니다. 강화 기한으로 바뀌고 밑에 이거 숫자가 좀 줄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동하면은 이거 스택을 다 쌓으면은 이제 기동신으로 바뀌어요. 그러니까 기동신이 사라지고 이 공생형 밑창으로 바뀐 거야. 어쨌든 이런 신발도 생겼다는 점. 이게 그리고 룬 쪽에도 좀 많이 변화가 생겼어요. 이게 보시면은 룬의 치속이 사라지고 여기 두 번째 줄에는 과다치유가 사라지고 생명흡수라는 룬이 생겼는데 이게 대상 처치 시 체력 회복하는 룬이라서 오늘 한번 써볼 거고, 자, 두 번째 강인함이 사라지고 적 챔피언 처치 관여 시 영구적으로 가속 효과 획득. rengar가 이게 스킬 가속이 좀 중요해서 이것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룬은 이렇게 한번 들고 약간 뭐가 좀 많이 바뀌었는데 한번 실험해보자. 바로 가보자고. 자, 가보겠습니다. 렝가 Q스킬에 도트들이 붙는 렝가 보여드릴게요. 한번 맛봐보자. 윤탈 야생화살 렝가 반드시 가야겠지. 어? 티모야 반가워. 놀랍게도 점멸이 없는 티모라서 계속 잡을만해요. 뭐야, 여기까지. 여기 와든가 보네. 아, 너무 잡고 싶은데요? 아, 진짜 잡고 싶은데?
자, 들어가시고. 너무 잡고 싶으면 잡아야지. 이게 실명이 강화 W를 풀려서. 어? 와! <laughs> 아니 진짜 깜짝 놀랐네. 아니 뭐 공포게임이야 이거? 문도박사가 유치원 키고 달려와. 자, 티모야 대포는 먹어야지. 어, 실명이 빠지셨어요? 실명 빠지면은 죽, 죽, 죽는 거예요. <laughs> 아, 못 잡는 줄 알았네. 아, 신발을 사와가지고 좀 빠르네요. 지금이다. 잡았죠? 누구세요? 일단 빠지고 잡아주고 다음. 그렇지. 이게 은근히 비싸구나. 삼천이백 원이라 좀 쉽지 않은데? 나보리는 이천육백 원밖에 안 해? 아니 뭐가 이렇게 싸줬어? 공격력이 삭제됐구나. 괜찮겠는데요? 나보리 렝가도 괜찮긴 하겠다. 아, 티모가 여기다 뭐 버섯 깔아 <laughs> 아니 많이 많이도 깔아놨는데? 에이! 묶어주고 들어가시고 그냥 버섯을 타서 이 단 점프로 잡아버리기. 이래서 티모 상대로 이 렌즈가 필수야. 자, 일단 야생화살 완성했습니다. 가보자고. 한번 맛 봐보자. 자, 야생화살 떠가지고 이 도트댐 들어가는 거 보이죠? 도트댐 이렇게 도트댐 터집니다. 자, 잡아주고 빠지고. 사실 문도도 잡을만도 해. 들어가시고. 어, 근데 세긴 하다. 확실히 이 도트댐이 너무 좋은 것 같아. rengar Q만 맞춰도 육십 데미지는 그냥 공짜로 들어가는 거니까 데미지 육십이 그냥 공짜예요, 도트댐으로. 그게 좀 사기 같아. 렝가랑 좀 잘 맞아. 자, 이런 것도 그냥 가요. 도트댐. 미안. 에잇. <laughs> 티모 아주 제대로 혼내주고. 근데 이번 판 좀 잘 커서 약간 극딜 렝가 느낌으로 가도 되긴 하겠다. 이 템 자체가 워낙 강해서 도트댐을 잘 못 봐. 그냥 이제 rengar Q 스킬에 육십에서 그냥 백 데미지 추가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신발 이거 한번 써보자. 강화기한. 아니 다른 거보다 이게 좀 히트인데요? 아니 생명 흡수로 체력 회복량 무려 육백팔십. 이 생명 흡수가 좀 히트인데? 승전보 안 들고 이거 들고 와봤는데 괜찮네. 그냥 밀어요. 절대 티모를 때리지 마. 이제 때려. 도트딜? <laughs> 들어가시고. 자, 강화기한 사용해줄게요. 오, 강화기한 좋은데? 저 가는 중.
자, 도트딜 넣어주고. 오, 너무 맛있어. 너무 달달한데? 어, 누구세요? 너도 도트딜 렝가 맛 좀 볼래? <laughs> 아, 근데 이번 판 너무 잘 컸다. 자, 강화기한 써가지고 집 가서 무대 하나 뽑아봅시다. 와, 내 라인 뽑기 빨라서 좀 재밌는데 이거? 자, 이런 것도 한번 숨어주고 이쪽으로 돌아서 가요. 지금 딜 보세요. 들어가시고. 아, 이게 나중 가면은 사실 도트딜을 많이 못 볼 것 같아. 십 킬 먹은 코르키 한번 더 잡아볼게요. 사실 이미 킬각이긴 해. 여기에 와, 뭐야, 도트딜로 잡았는데? <laughs> 아니, 약간 이런 게 좀 히트네. 이게 은근히 도트딜 있고 없고 차이가 크다니까요. 이렇게 방금도 도트딜로 잡았죠? 이제 그냥 rengar Q skill에 점화가 묻는 거야. 미니 점화 이런 느낌. 아, 물론 지금 좀 잘 큰 것도 있긴 합니다. 많이 잘 커서 좀 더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자, 코르키 또 암살해야겠지? 자, 다음. 그렇지. 이번 판에 템트리는 그냥 제가 가고 싶은 대로 갈게요. 나도 내가 무슨 템트리를 가는지 모르겠어 지금. <laughs> 한번 암살하러 가볼게요. 자, 원콤. 자, 들어가시고. 자, 문도 박사도 들어가시고. 어, 뭐야? <laughs> 아니, 선물이 글로 들어오는데? 아, 근데 재밌겠네. 이거 확실히 괜찮다. 이 야생화살 렝가. 렝가랑 너무 찰떡이긴 하죠? 확실히 맛있네. 지지. 야생화살 렝가 재밌겠다. 딜량도 일 등. 약간 극딜 렝가 할 때 많이 쓸 것 같아. 다음 판은 그거 해볼까? 이번에 에이피 신템이 나왔어요. 이 어둠 불꽃 횃불이라고 나왔는데 사실 이건 마나가 있어서 렝가가 가긴 좀 힘들고, 이 운명의 재, 운명의 재, 리안드리, 이 윤탈 야생화살까지 이렇게 삼신기를 가는 거지. 여기다가 주문 자결까지 터지면은 완전 도트딜 몰빵 렝가. 갑자기 좀 끌리는데? 자, Q를 맞추면 처형? 이렇게. <laughs> 벌써 재밌을 것 같죠? 전판에 좀 진지하게 템트리 연구했으니까 이번 판은 좀 예능 빌드로 갑자기 좀 하고 싶어졌는데? 바로 가보자고. 자, 한번 가보자. 가렌 상대로 가볼 거고요. 일 렙 때 싸우면 이기려나? 질 것 같아요. 아니 진짜 세다 근데 가렌. 일단 여기다 와드를 박아놨기 때문에 미니언이랑 함께 가면은, 자, minion kiting 해줘. 그렇지. 와, 근데 렝가로 가렌 벌써부터 숨 막히는데?
자, 있으면 한번 빠지고 다시 들어가고 이렇게. 어? 한 턴 빠지고 다시 들어가고 한 턴 또 빠지고. 치고 빠지는 게 좀 중요해요. 피비이 서버라서 좀 컨트롤이 어렵긴 한데 할만해. 잡을만도 한데요 사실. 자, 들어가시고 약간 이렇게 kiting해서 하면은 할만하네. 오, 잡았는데? 이미 잡았다. 최소 플래시. 꺼베. 자, 이게 내 생각이 피비이 서버라서 여기서 집을 갈고 있을 거란 말이야. 자, 그러면은 <laughs> 반응을 못해요. 반응을. 이게 핑이, 이 핑 자체가 높아서 반응을 절대 못해. 예측을 해서 그냥 잡아버려. 절대 반응 못하지. 지금이다. Q쿨 돌리고 들어갈게요. 살짝 근데 애매하긴 한데 죽었다. 가렌도 점화가 돌아서 사소해 사소해. 한번 써봐? 여기까지만. 볼베님 다이브? 아니 근데 뒤에 벨베스가 오. 어? 오 대박. 이걸 사라? 포탑골드까지. 와, 너무 맛있다. 뭐야, 누구세요? 예? 합시다. 한턴 빠지고 긴방으로 묶어놓긴 했는데. 그렇지. 아주 좋았습니다. 이러면 금방 뜨겠는데? 자, 가보자. 나왔습니다. 윤탈 야생화살. 근데 이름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 아, 너무 이름이 길어요. 그냥 야생화살로 불리려나? 일단은 Q스킬로 도트댐. 옆에 타죠? 레드까지 있어서 지금 도트딜 야무지긴 하겠다. 노란색으로 빛나죠? 이게 도트딜. 이 주문 자결하고 한번 같이 터트려보자. 자, 야생화살 한번 써보러 가볼게요. 자, 도트딜. 도트딜 넣어주고. 그렇지. 상대가 사라져버려서 이 도트딜을 볼 수가 없는데? 아니 너무 센데요 이거 템이? 이거 하나밖에 없는데 딜이 잘 나오긴 하네. 한번 도, 가렌한테 도트딜? 오, 타는 거 보이죠 옆에? 도트딜? 이렇게 이게 알게 모르게 들어간다니까? 설명에는 안 뜨거든요? 진짜 이게 알게 모르게 들어가. 약간 레드라고 보면 돼요. 레드. 운명의 재에다가 이거 징수총 하나 갑시다. 이번 판은 예능으로 한 판 가보자. 도트템이 두 개 나왔습니다. 저 일단 가는 중.
에잇! 와, 너무 맛있어. 야미. 이렇게 맛있어도 되나? 아, W를 쓰면은 이렇게 도트댐. 잘 크긴 했다. 일단 징수살촌까지 떴습니다. 자, 처형. <laughs> 일단 한 명 처형. 자, 다음 처형은 누가 될래? 다 죽어라. 일단 잡고 다 죽어라. <laughs> 도트딜에 처형당했는데? 짱 웃기네. 이게 도트딜 렝가지. 와, 근데 이거 도트딜 맛있긴 하다. 이게 근데 좀 야생화살 도트댐이 어느 정도 들어갔는지 안 뜨니까 그게 좀 아쉬워. 이 주문 자결까지 터지니까 좀 도트딜이 야무지긴 하죠. 자, 판테온한테 한번 실험해볼게요. 도트딜? 도트딜 마구마구 넣는 중. 한턴 빠지고. 스킬이 없어서 일단 한 명 처형시키고. 자, 다음 처형. 아니 진짜 이 도트딜 터지는 게 괜찮다. 사실 리안드리는 예능이긴 하거든요? 그래도 갈게요. 솔직히 이 도트딜 맛 못 참잖아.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 이 운명의 재하고 리안드리하고 따로 터져요. 그래서 이 운명의 재를 하나 더 사줘야 돼. 어? 도, 도트딜? 자, 도트딜. <laughs> 아니, 아니 방금 도트딜이 터진 거 봤어요? 평타 안 때렸는데 사라지는데? 아, 재밌다. 도트딜에 처형시키기 꿀잼인데? 에잇! 오, 맛있다. 이렇게 먹어야 즐겁거든요. 자, 라인 클리어도 슥싹? 바로 먹고 끝내자. 도트딜 렝가가 간다. 벨베스한테 한번? 다 죽어라! <laughs> 다 죽어라. 자, 다음. 끝내, 끝내, 끝내. 와, 이번 판 도트딜 몰빵 렝가 한 판 해봤는데 너무 재밌게 했는데? 처형. 자, 다음 처형. 도트딜 묻혀주고. 그렇지. 지지. 약간 이거는 예능 빌드입니다. 예능 빌드로 좀 재밌겠네. 지지. 딜량도 일 등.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도트딜 렝가, 도트딜 몰빵 렝가 재밌겠네요. 지지.